아, 요셉의 경우를 보십시오. 요셉이 종으로 팔리고 어, 무고로 어, 옥살이를 하고 삼십 세 총리가 됩니다. 어, 십 년이 넘는 기간을, 자세한 그 나이가 중간에는 나오지 않습니다. 십칠 세 때에 꿈을 꾸고 삼십 세에 총리가 되니까 십, 한 이 년, 십, 뭐 길게 보면 십삼 년, 십 년 이상의 기간을 그가, 그가 얻은 결과와 정 연결이 안 되는 길로 갑니다. 종살이를 하는 것, 옥살이를 하는 것 다 고통스러운 현실이고 긴 기간입니다. 그가 총리가 됨으로써 그의 인생이 극적으로 반전이 되지만, 그 극적이라는 말은 그가 걸은 길에 자기가 한 일의 결과, 자기가 걸은 길의 연장선상의 결과가 아니라는 면에서 극적이지, 시간이 짧다는 면은 거기엔 내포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는 나중에 총리가 되었을 때 총리로서의 능력을 가집니다. 시편에 나오는 대로 그는 지혜로운 자이고 능력이 있는 자로 총리다운 실력을 가지고 그 자리에 앉게 되는데, 그 실력은 다 종살이와 옥살이에서 배운 셈입니다. 그 극적인 어떤 반전, 우리가 기대하지 않았고 우리가 준비하지 않은 반전을 위하여 하나님이 우리를 우리가 하는 일의 연장선상에 있는 어떤 자리, 결과 보다 큰 데에 올리기 위하여 우리를 훈련시키고 준비하고 있다는 면에서 우리의 기대와 우리의 능력과 우리의 노력보다 결과가 큰 데로 우리를 인도한다는 차원에서 기독교 신앙은 극적입니다. 그 결과가 늘 극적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극적이라는 이름으로 우리가 아무것도 하지 않도록 놓아둔다는 뜻은 아닙니다. 우리는 이해할 수 없는, 그리고 해결할 수 없는 고통스러운 하루하루를 보내야 될지도 모릅니다. 사실은 다 그런다고 저는 생각을 하지만, 어, 그러면 혹시 형편이 좋으신 분들이 불안해할까 봐 이렇게 확 그렇게 갖다가 쓸어 담진 못하겠습니다. 그러나 지금 보십시오. 호세아는 본인은 전혀 그럴 마음이 없는 일에 부름을 받습니다. 괴로운, 괴로운 인생을 살아야 합니다. 그가 원치 않는 여인과 결혼을 했었고 처음부터 그 여인이 자기를 버리고 도망을 갔는데 가서 다른 남자와 사, 사는데 그 여인을 다시 데려와야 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마음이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르치고 싶어하는, 알게 하시고 싶어하는, 그리고 우리로 하여금 그것으로 인하여 만들어지는 어떤 길로 우리를 부르고 있다는 뜻입니다. 신앙 현실은 괴롭습니다. 여러분의 하루하루는 답이 없는 일들로 반복되고 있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 왜 그 일을 요구하시는지 우리한테 답이 없고 그 온 일을 어떻게 해결하고 어떻게 뒤집어야 되는지 모르는 일들을 반복해서 살아야 할 수 있습니다. 호세아의 길입니다. 하나님의 종의 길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예수님이 오시는 겁니다. 우리가 선택하지 않았고 원치 않고 해결할 수 없는 오늘을 살라고 합니다. 뭘 배울까요? 뭘 배우는 걸까요? 오늘 본문식으로 하자면 하나님의 마음을 배우는 것입니다. 답이 없는 사랑을 하시는 하나님을 배우는 겁니다. 답이 없는 사랑을 하시는 하나님. 그 답이 없는 상대를 사랑하여 그 사랑을 그냥 다만 답이 없는 대로 끝내지 않기로 작정하시는 무시무시한 하나님을 배우는 겁니다. 호세아서가 왜 무시무시가 됐을지 잘 모르겠는데 하나님 우리에게 그거 배우라고 합니다. 여러분, 답이 없는 현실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배우십시오. 여러분이 끌어안을 수 없고 원하지 않고 진저리가 쳐지는 현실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껴안는 연습을 하십시오. 매일 울고 매일 분통을 터뜨릴 때마다 하나님이 그리하신 것을 기억하십시오. 그 아들을 보내시며 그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아야 되는 아버지의 분노와 분노를 넘어서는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십시오. 생각하십시오. 그렇게 여러분의 오늘을 하나님의 무시무시한 사랑인 줄 알고 감내하십시오. 하나님이 화를 내시는데 참여하시고, 화로 끝나지 않는, 분노로 끝나지 않는 그 분노가 사랑으로 결과되기까지 그 분노를 분노로 만족하시지 않는 하나님의 거룩하심에 참여하시고 그 마음을 여러분에게 확인시키시고 채우시는 하나님을 만나십시오.
그게 기독교 신앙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었다. 뻔뻔스럽게들 자랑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했다. 이거죠. 하나님이 어떤 분노와 저주를 퍼부어 나를 사랑했는지 우린 다 모르는 셈입니다. 그 아들을 보내 어떤, 어떤 인생을 살게 하셨는지 우리가 모르는, 다 이해하지 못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지긋지긋해하는 진저리 치는 현실을 하나님이 걸어 싸매어 포기하지 않으사 기어코 그 사랑을 이루시고야 말았다는 것으로 이해하지 않는다면 여러분은 예수님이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셨다는 말을 사실은 가장 중요한 데서 모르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여러분의 현실을 살면서 다만 어떤 고통, 어떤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신앙을 동원해야 할 유일한 일인 것처럼 생각하지 마십시오. 애들이 말 잘 듣고 아프지 않고 남에게 아쉬운 소리 안 하고, 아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아쉬운 말씀도 하십니다. 아쉬운 말씀도. 하늘이여 들으라, 땅이여 들으라. 그 하나님이 너무 화가 나서 들판을 헤매시는 것 같은 이사야의 고백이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누군가에 대하여 우리에게 요구하는 하나님의 사랑과 신앙이 무언가에 대하여 우리는 너무 피상적입니다. 우리의 현실을 하나님과 놓고 볼 때 현실이 하나님보다 늘 큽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과 그의 응답과 그의 인도와 주권에 대해서 우리는 늘, 늘 불만입니다. 우리의 현실이 가지는 의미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 되시기 위하여 오늘의 현실을 요구하고 있다는 사실을 깜빡합니다. 신앙이라는 이름으로 현실에서 도피하지 마십시오. 신앙이라는 이름으로 손잡고 기도만 하고 있는 것이 신앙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에게 주어진 삶, 도망갈 수 없고 헤어나올 수 없는 묶여진 것 같은 우리 현실들이 하나님이 당신이 겪으시는 사랑의 안타까움이요, 우리를 항복시키고 알게 하시고 거룩하게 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포기하지 않는 사랑의 인도요 과정이라는 것 기억하셔야 됩니다. 만일 이 이해가 없다면 우리는 모두 하나님께 주문을 거는 사람에 불과할 겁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오늘을 이해하지 못하면 우리는 내 이해관계나 내 고통을 해결해 주는 하나님으로밖에 하나님을 모실 수가 없습니다.